네, 안녕하십니까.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1단지, 2단지 청약 관심이 굉장히 많죠. 아무래도 단지 규모가 상당히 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이 있고요. 계양이란 지역 자체가 앞으로 개발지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청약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저희한테도 전화가 제일 많이 오는 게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입니다. 여기를 어떻게 해봐야 되냐? 내가 청약 통장이 있는데 청약 통장을 넣는 게 더 유리하냐, 아니면 선착순으로 가야 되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기준을 오늘 좀 정리를 해볼 테니까요. 여기에 맞춰서 분양가가 나왔을 때 여기에 대응하시면 거의 저는 맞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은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를 알려면요, 작전역 두산 이브더 제니스, 그 다음에 계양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의 분양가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분양가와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의 분양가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미분양이 많이 나올지 아니면 경쟁률이 높아서 청약에서 끝날지를 저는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계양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59제곱미터를 기준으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59가 3억 7,300부터 4억 3,600까지예요. 그러니까 4억 4천까지니까 대략 3억 후반부터 4억 초반대거든요. 그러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보다 계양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가 어떠냐? 사실 저는 그렇습니다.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무슨 말이냐면 계양 제일 풍경채 위너스카이가 또 지하철이 또 바로 앞에 효성역이 생기는 위치라서 나쁜 게 아니에요. 제가 봐도. 근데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가 단지 규모가 더 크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조금 비스무리하다. 그러나 우리가 작전역 두산 이브더 제니스는 작전역 두산 이브더 제니스가 좀 지금 현재로서는 앞서는 건 저는 느낍니다. 근데 작전역 두산 이브더 제니스는 지금 표에 보시면 알다시피 4억 5,800부터 4억 9,700, 그러니까 한 5억 초반까지 나오니까 계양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보다 4, 5천만 원 정도, 6, 7천, 6, 7천 정도가 비쌌습니다. 비쌌기 때문에. 근데 작전역 두산 이브더 제니스가 선착순을 분양했을 때 더 빨리 끝났어요. 계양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가 좀 늦게 분양이 끝났습니다. 아무튼 둘 다 100% 완판이 된 건 사실이에요. 그러면 작전역 두산 이브더 제니스하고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하고 제가 기준을 봤을 때는 작전역 두산 이브더 제니스가 조금 더 앞서는 것 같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일단 역세권이에요. 그게 지금 앞서는 것 같아서 제가 느낌에서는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가 작전역 두산 이브더 제니스보다 분양가가 좀 더 저렴해야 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비슷하면 제가 볼 때는 미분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많이 나올 것 같고요. 만약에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가 작전역 두산 위브더 제니스보다 대략적으로 한 3, 4천 정도 저렴하다면 저는 굉장히 59제곱미터 기준만 본다면 경쟁력이 있다. 그래서 이 분양가는 4억대 중반대에 나올 것이냐, 59제곱미터 기준으로, 아니면 5억대 초반 언저리나 4억 후반대에 나오냐에 따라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의 경쟁력 그리고 선착순 분양은 달라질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청약 통장을 넣었을 때 문제가 뭐냐면 내가 원하는 동호수를 지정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죠. 근데 선착순 분양을 하면 내가 원하는 지금 남아있는 거 위주로 최대한 바꿀 수 있다는 거. 그게 바로 좋은 점이에요. 그래서 선착순 분양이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유리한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59제곱미터 기준으로 봤을 때는 분양가가 얼마에 측정되어 있냐, 그거를 저는 기준으로 잡고 싶습니다. 물론 뭐 롯데캐슬 파크시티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여기도 단지 규모가 워낙 크고 3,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에 계양 지역 자체가 검단 신도시가 워낙 요즘 인기가 크다 보니까 계양 신도시까지 좀 넘어가고 테크노밸리가 생기는 지역이라 저는 굉장히 좋다고 보는데, 여기는 지금보다는 5년, 10년 있으면 좋아져요. 그거는 100%입니다. 근데 여기는 뭐가 있냐면 GTX가 들어와야 되고 지하철 2호선 홍대선이 들어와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홍대선이 들어오면요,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홍대선에서 여기까지 한 5정거장인가 6정거장 되는데 마포까지 연결이 돼버리면요, 여기 테크노밸리도 살 수가 있어요. 충분히 교통이 좋아지는 여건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GTX D노선, E노선도 물론 중요하지만 홍대선 2호선이, 서울 2호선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 오히려 저는 그렇게도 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경쟁률은 뭐 다 기준이 있는데 제가 얼핏 느낌도 있고 제가 그냥 내피셜로 봤을 때는 59제곱미터 기준으로 오늘은 다 설명드릴게요. 59제곱미터 기준으로 4억대 후반대에서 중반대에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작전역 두산 이브더 제니스보단 좀 저렴할 거는 같습니다. 근데 계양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보단 분명히 비쌉니다. 그건 확실해요. 그래서 그 정도 나와서 4억 한 중반대, 그러니까 로얄층 기준으로 4억 중반대나 한 4억 6, 7천이면 괜찮고요. 만약에 4억 9천이나 5억 정도 나오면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분양가죠. 결국 가격의 문제가 3, 4천만 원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는 그렇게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분양가만 보시고, 그 다음에 선착순 분양인 경우는 저희 있잖아요. 연락처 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수시로 보내드려요. 몇 동 몇 호가 나왔던 거 수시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굳이 청약통장 난 쓸 생각 없고 그냥 선착순으로 좋은 거 받을래, 이런 분도 있어요. 그리고 청약에서 끝나면 내게 아니다, 나는 이거 안 할랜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 선착순을 노려보십시오. 저희한테 문자 주시면 저희가 여기는 계양 롯데캐슬 퍼스티지는요, 저희가 준비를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보낼 수 있는 직원들을 배치해놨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다 했고, 그렇죠. 좀 뜸을 들이는 건 사실인데 제가 느낌에서는 대성공을 하기는 좀 힘들 것 같다. 현실적으로. 이유는 지하철이 조금 멀다. 그리고 지하철이 예정이기 때문에 이게 확정이 되면 대신 이런 건 있습니다. 지하철이 없는 데서 지하철이 이게 입주하는 시점에 공사를 한다거나 확정이 되는 순간에는요, 굉장히 프리미엄이 많이 오를 수도 있어요. 단지 규모는 좋잖아요, 보셔도. 그래서 약간 뭐 여기 댓글 이제 저희한테 남겨주시면 뭐 좋은데 안 좋은데 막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요. 제가 느낌에서는 괜찮고, 근데 여기가 이제 아쉬움이 하나 있는 게 분양가 상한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분양가가 저렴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데가 분양가 상한제로 검단신도시처럼 분양가 상한제가 돼버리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는 게 때문에 그 우리 구독자님이나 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를 넣어보시는 입장에서는 분양가 그렇게 착하지는 않을 거다. 저는 그 정도의 느낌은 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집을 마련하면 자, 청약통장 쓸 필요 없어요. 만약에 분양가가 조금 높다고 생각하면 선착순으로 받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약을 넣을 것인가 아니면 선착순 분양을 할 것인가 고민들이 참 많으신 것 같은데요. 저는 그런 기준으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주시고요. 저희가 선착순 분양되면 바로바로 피드백 해가지고 가장 좋은 거 그날 오픈하자마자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희한테 미리 예약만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